안녕하세요. 저는 김연지 집사입니다. 교회에서는 일부 예배를 드리며 남편과 딸 그리고 뱃속의 아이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영주교회란 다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나안 땅이자 장차 내 아이들의 모교회가 될 따뜻한 영적 공동체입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라나서 학창시절을 거치며 사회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세상의 즐거움보다 교회 안에서 생활하는 것이 더 즐거웠습니다. 교회 내 다양한 부서에서 봉사했고 주일엔 하루 종일 교회에서 생활하는 것이 당연했고 방학이면 여름 수련회와 비전트립에 모든 시간을 쏟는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을 살고 있다. 나 정도면 그래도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믿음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대 후반에 영어 공부를 위해 미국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자유와 방종의 끝을 경험했습니다. 자유로운 주말을 경험하자 그동안 교회 안에서 살다시피 했던 나의 삶이 고리타분하게 느껴졌고 나 정도의 신앙이면 주일 성수를 꼭 지키지 않아도 혼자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 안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데 거듭난 주의 자녀인데 무엇이 문제냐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한국으로 돌아온 뒤에도 한번 맛본 자유의 삶은 당연하게도 제가 다시 교회로 돌아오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어딘가에 소속되는 것이 답답하게 느껴져 가끔 모교회에 다녀오며 얼굴이나 좀 비추고 큰 교회에 가서 예배만 참석하는 등의 삶을 이어갔습니다. 결혼 후 아이를 낳은 뒤에는 젖먹이를 돌보느라 코로나가 터져서 워킹맘으로 사는 게 너무 힘들다는 핑계로 그렇게 영영 교회와 멀어질 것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이가 자라 영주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자유롭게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탕자를 기다리던 아버지처럼 인내하심으로 저를 기다리셨고 나는 그저 성전 마당만 밟는 것으로도 충분하다며 거리를 두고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제가 다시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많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딸아이는 어린이집 입소 후 영주교회 집사님이셨던 담임 선생님을 무척이나 좋아했고 유치원으로 진급하게 되자 선생님과 헤어지기 아쉬워했기에 그럼 영주교회 유치부만이라도 좀 다녀볼까 하는 생각을 하며 영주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반은 가벼운 마음으로 나머지 반은 그래도 바, 다시 발목을 잡히기 싫다라는 생각을 하며 출석하기 시작한 영주교회에서 하나님은 저의 무너진 신앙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수없이 불렀지만 어느샌가 잊고 있었던 찬양은 다시 부를 때마다 새로운 은혜로 다가와 예배 시간마다 눈물이 터지게 했고 꺼내보지도 않았던 성경책을 다시 가끔 열어보게 되었고 하나님과 멀어지며 자연스럽게 하지 않았던 기도도 조금씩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바로 사탄의 역사도 동시에 시작되더군요. 사탄은 끊임없이 저에게 자유의 삶이 얼마나 달콤했는지, 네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는데 하나님이 여전히 너를 사랑하실 것 같냐든지, 그리스도인이라고 외치고 다녔던 그 시간은 다 거짓된 허울이었다며 저를 끊임없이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믿음의 뿌리가 내리기도 전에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건 역시 제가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 그제서야 간절한 마음으로 성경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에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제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알고 계셨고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셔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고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주교회에 정식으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너무나 낯설고 어색했지만 하나님은 유치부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을 통해 따뜻함을 느끼게 하셨고 주일 설교를 통해 다시 말씀 안으로 이끄셨고 찬양과 기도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소속감이 생기는 것이 두려워 도망치고 싶었던 순간이나 다시 자유를 찾아 게을러지고 싶었던 순간에는 엄마, 교회 가자. 빨리 일어나. 예배드리러 가자. 라고 외치는 딸아이를 통해 성령님의 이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경험한 하나님은 사랑으로 오래 참으시는, 인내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든지 나를 포기하신 적이 없으셨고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으실 것이며 내가 방황하는 시간에도 그 시간을 통해 반드시 나를 다시 회복시키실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번 사순절 시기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내가 걷는 인생길이 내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함께 걷는, 다시 회복해 나가는 사순절 기간이 되길 소망합니다.